안녕하세요. 저는 차움 운동처방사 김진규라고 합니다. 일상생활 중 1, 2분만 투자하면 할 수 있는 갱년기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먼저 설거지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인 카프레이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카프레이즈는 종아리 근육의 운동이고, 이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 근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종아리 운동을 통해서 붓고 부종이 생기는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청소기를 돌리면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 운동입니다. 만병의 원인은 비만입니다. 호르몬 변화로 인해 체중 증가를 예방하기 위해 칼로리 소모는 필수적입니다. 청소기를 돌릴 때 무릎을 허리까지 들어 올리면서 걸으면 그냥 걷는 것보다 칼로리 소모를 더 유도할 수 있습니다. TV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운동법 중에 케겔 운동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케겔 운동법은 생식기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은 푹신한 소파에서도 가능하지만 처음 하는 분들은 운동 부위를 잘 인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식탁 의자 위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케겔 운동은 심부 근육들을 자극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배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면 심부에 있는 근육들보다 겉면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최대한 배보다는 엉덩이에 힘을 주며 운동을 진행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운동법들을 통해서 건강하게 갱년기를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